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도 초급 탈출 시간 정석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거는 소목에서 들어왔을 때 위로 붙였을 때 어떤 식으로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 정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기본적으로 백의 다음 수는 다양한 수가 있지만 가장 단순한 거는 붙였을 때 젖혀주는 거, 젖히면 뻗어라 그래서 호구를 치게 되는데, 여기서 흑이 조금 더 세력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젖혀가는 거죠. 그러면 막을 때 한 번 더 젖히고요. 단수 치고 이을 때 뻗으면 여기서 그냥 이 한 점을 축으로 잡겠다 하면 여기 계속 활용을 당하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한 번 더 밀어줍니다. 그러면 백이 뻗을 때 단수 치는 것까지, 이 정석이 오늘의 기본 형태 정석이 되겠습니다. 이 정석 그러면 한 번 더 놔볼게요. 자, 소목에서 한 칸 걸치면 위로 붙이는 거, 붙이면 젖히고 젖히면 뻗어라. 호구 치게 되면 세력을 만들고 싶을 때 2단 젖혀두는 거, 그래서 단수 치면 이을 때 뻗는 거. 끊었을 때는 항상 단수 치시는 것보다는 뻗는 게 더 좋은 결과를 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밀면 뻗을 때 단수 잡는 것까지 오늘 정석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보면 세력은 만들었지만 귀의 실리가 아직 너무 크기 때문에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 수 말고 또 두는 수가 뭐가 있냐면, 붙이고 젖히고 뻗고 호구 칠 때 굳이 나는 이 세력을 만들고 싶지 않다, 실리를 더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날일자로 붙여가는 거죠. 똑같아요. 붙이면 젖히고 젖히면 뻗는 것까지, 이게 또 정석이 되겠습니다. 걱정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 여기서 만약 백이 젖혀가면 어떻게 하느냐 이건데, 이 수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먼저 끊어줍니다. 그럼 백이 이 흑을 잡겠다고 활로를 줄여가는데 여기서 따서 바로 패를 하지 마시고요. 한 번 더 나가주세요. 그럼 백이 막을 때 그때 따면 이거는 백의 부담이 상당합니다. 이 패를 만약 흑한테 잡히게 되면 여기 실리부터 세력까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백도 결국 이을 때 이어주면 집이 너무 좋아요. 네, 그쵸? 그렇다고 백이 어디선가 패감을 찾아서 이걸 따게 되면 흑도 패를 찾으면 되겠지만 어쨌든 초반에 패감이 별로 없어요. 근데 심지어 이 패는 늘어진 패예요. 결국 단수 치면 또 따게 되기 때문에 이 패는 백이 걸기가 정말 굉장한 패 공장이 있지 않은 이상은 힘듭니다. 네, 그래서 이 모양에서도 뻗어주는 거예요. 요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소목 둘 때 한 칸 들어가면 네, 붙이고 젖히고 뻗고, 호구 칠 때 아래로 붙여서 뻗는 것까지. 네, 이게 오늘 배울 정석, 오늘은 두 개를 배웠죠. 네, 이 정석 두 개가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으셨죠? 네, 바로 포석 문제 넘어가 볼게요. 네, 흑차례고요. 여기서 어딜 둬야 할까요? 자, 여기서 정답은 B자리가 되겠습니다. 뭐 A자리는 큰 자리지만 그렇게 급한 자리가 아니고요. D자리도 백에 지금 큰 걱정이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당장 좋은 자리는 아니고, 이 두 점을 공격하는 방법은 이후에 배석에 따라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쉬어간다고 해서 흑 세력이 막 붙지도 않아요. 근데 이 자리, B자리는 흑이 1, 2비전을 했을 때 이 한 점을 지켜주면서 103점까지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 있는 수죠. 아주 좋은 수예요. 그래서 백이 이 세 점이 계속 공격당하는 게 걱정이 돼서 지키면 그때 여기 큰 자리를 가게 되면은 또 효과적으로 바둑을 둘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조금 더 고수라면은 1, 2비전이 아니라 이렇게 침투하는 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수는 워낙 고급 수법이고 저희는 아직 초급 탈출을 목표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행마, 급한 돌 지키는 이런 형태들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하겠습니다. 이 수는 제가 최근에 저희 쉬운바둑 채널에서 이 AI로 배우는 포석에서 똑같은 문제를 해설한 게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쉬운바둑 채널에서 AI 포석 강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것도 100차례예요. 100차례. 100은 과연 여기서 어딜 두어야 하는지. 이전 문제를 푸셨다면은 네, 쉽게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급한 돌, 백의 급한 돌을 지켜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1, 2비전 두 칸짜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흑은 어떻게 수비를 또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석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백이 빨리 안정을 취하고 큰 자리를 가져가기 때문에 흑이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되시는 중수급 이상의 실력자분들이라면은 붙여서 두실 거예요. 근데 이 붙여서 두는 수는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를 안 쓰는 걸 항상 추천드려요. 이 수는 나중에 언제든지 3-3 침입의 맛이 있기 때문에 찝찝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첫 번째는 처진 날일자를 이용해서 이 백을 압박해서 공격해주는 수, 이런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백이 침투하는 수도 있지만 충분히 지켜가면서 이쪽 우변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조금 신경 쓰이면 한 칸을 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저희가 이창호 정석 배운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초급 탈출의 이창호 정석 편이 있는데 이때 이걸 응용해 주시는 거죠. 막으면 여기서 바로 이쪽을 막는 거예요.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위를 잇자니 벌린 간격이 너무 초라하고 아래로 있는 수는 여전히 끊는 맛이 남아있죠. 그래서 백이 뻗으면 이때는 이 자리를 끊어서 백이 뻗을 때 여기서 미는 수는 튼튼하니까 그냥 바로 단수쳐 잡는 거죠. 백이 밀면은 입구자로 지켜서 되는 이런 진행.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흑의 응수법은 그냥 입구자로 막는 수보다는 또는 날일자로 굳힘보다는 처진 날일자나 아니면은 한 칸 붙임을 통해서 모양을 백을 공격하면서 실리를 차지하는 거, 네, 이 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포석 세 번째 문제는 백이 이제 나온 모양이에요. 딱 보자마자 이제 정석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보입니다. 바로 젖히고 뻗어서 밀면 뻗고 백이 반대로 젖히면 맞고 이어서 호구 치는 것까지. 네, 이게 기본형 정석이죠. 근데 최신의 뭐 프로 바둑이나 기보들을 보면은 막는 수는 대부분 2단 젖힐 때 많이 쓰고 요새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최근형 정석 하나를 여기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날일자나 뻗는 수를 많이 써요. 그럼 백은 나가고요. 여기서 2단 젖혀주는 거죠. 그러면 백이 단수치고 이 한 점을 잡는다면 여기서 흑이 젖혀주는 거. 그럼 흑이 여기서 젖혀주면요, 백도 뭐 여기서 그냥 이 약점을 지키게 된다면 흑이 밀어가는 수가 또 선수가 되기 때문에 세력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백도 이걸 잡을 때 젖히는 것까지 싹 활용을 해 놓은 후에 손을 빼는, 뭐 단수 치면 쳐도 되겠죠? 네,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럼 백도 한 칸으로 지키는 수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근데 뭐 이런 정석들이 아직 너무 어려우시면은 저희 배웠던 이런 초급형 정석을 사용하신다고 해도 이게 절대 나쁜 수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응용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문제는 이제 약점을 지키는 방법. 이왕 지키는 약점은 조금 더 효과적이고 좀 멋지게 지킨다면은 이런 작은 한 줄 차이가 이 실력 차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흑 보시면 백이 이런 데 끊어가거나 아니면 밀어서 끊는 약점들이 계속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약점들을 흑이 지키는 방법인데, 그냥 지키면 뭔가 곡사궁 형태라 모양도 나쁘고 이것도 모양이 조금 찝찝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흑이 지킨다면 어떤 수가 좋냐면 바로 한 칸을 띄워주는 수. 그럼 찌를 때 막으면 호구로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중앙으로서의 뭔가 세력 발휘를 하고 발언권을 주장하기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중앙에 돌이 조금이라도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후에 중앙 전투가 벌어졌을 때 이 돌이 효과적으로 제 역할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약점을 이렇게 지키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백이 여기서 뻗은 거예요. 그럼 흑 두 점 끊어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어떻게 지키냐 이거죠. 그냥 단순하게 나가는 수는 이거 단수 맞고 이으면 어우, 이 모양은 진짜 나쁜 모양입니다. 아주 자동차 오궁에 한 줄 뻗고 막. 그럼 그렇다고 그냥 지키는 수 역시 뭐 조금 나요. 그냥 아까 나간 것보다. 하지만 여전히 나쁜 모양이 계속 있고요. 호구 치는 모양, 요건 좀 그럴듯하죠. 근데 이거는 이 황격을 이용한 입구자 자리가 급소가 되면서 모양이 계속 나빠져서 백이 한 발 빠르게 나가서 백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둘 수 있고 흑은 한 발 느리게 지켜야 되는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급소는 바로 한 칸을 띄워주는 거예요. 그럼 백이 나갈 때 뻗으면 아까랑 다르게 흑이 한 발 더 빠르게 나갔죠. 고수들은 이렇게 뭔가 돌이 같이 움직이는 장면에서 내 돌이 한 발이라도 빠르게 나가기 위해서 다양한 행마를 쓰고 다양한 수들을 구사합니다. 그래서 연결할 때도 내가 조금 더 백보다 빠르게 진행을 한다면 바둑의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소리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거는 실전에서 나오기는 조금 어려운 모양이긴 하겠지만 흑이 두 점 잡겠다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되죠? 끊고 딸 때 이렇게 단수 치기만 해도 이 흑이 당장 위험해졌어요. 뭐 주변 배석에 따라 막 탈출하고 이런 수들은 있겠지만 결국엔 모양이 계속 눌려버린다는 소리죠. 그럴 바에는 이 귀에 있는 돌 버려버리고 모양을 지켜주는 거, 그래서 약점을 지켜주는 거죠. 이었을 때 잡으면 뭐 전개해서 두는 게 훨씬 더 깔끔하다는 거죠. 하지만 그냥 연결보다는 또 호구를 쳐주는 게 이 귀 쪽에서 안형을 조금 만들 수 있는 거죠. 내 돌이 확실히 살아있지 않은 형태라면 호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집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이후에 사활관계에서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아주 좋은 수예요. 그러면 돌도 아까 말씀해 드린 것처럼 뭔가 한 발이 더 나갔죠. 그래서 백이 잡았을 때 벌림 또한 훨씬 더 빠르고 아니면 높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돌을 연결할 때는 어떤 게 조금 더 효과적인 연결인지 이런 것도 자꾸 생각을 해보셔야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문제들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